오늘 날짜의 과거로 가보는 타임머신 그 시절 뉴스. 오늘은 삼십오 년 전 오늘로 가볼게. 팔십팔 년 칠월 십일 뉴스야. 첫 번째 소식은 무더위 속 해수욕장 상황을 소개할게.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의 더위를 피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지방 해수욕장을 찾고 있다. 남부 지역의 마른 장마 속에 연일 불볕더위가 계속되면서 해운대 해수욕장이 활기를 띠고 있다. 휴일인 오늘 해운대 해수욕장에는 이십오만여 명의 인파가 몰려서 시원한 물보라를 맞으며 한껏 더위를 식혔다. 아직까지 바닷물의 온도가 낮아서일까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보다는 가족들끼리 단란하게 피서를 즐기는 인파가 눈에 많이 띄는 모습이다. 또 모래를 이용해서 갖가지 형상을 그려내는 아티스트 신상님들의 모래 조각이 눈길을 끌었고, 길게 펼쳐진 백사장의 한쪽 끝에서는 이색적인 해수욕장에서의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도 많다. 한편 낮 최고기온이 삼십일 점 오 도까지 올라간 제주도 내 십여 곳의 해수욕장에도 일만여 명의 인파가 찾아와서 불볕 더위를 식혔다. 또 어제 일제히 문을 연 경포를 비롯한 동해안 각 해수욕장에도 휴일을 맞아서 오만여 명의 피서 인파가 존나 몰리고 있다. 두 번째 소식은 시외버스 추락사고에 대한 소식이야.
운전하던 동부여객 버스가 번호를 알 수 없는 승용차와 그 위로 십여 미터 낭떠러지 아래로 이 사고로 버스에 타고 있던 울주군 삼남면 보은리
오늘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경상남도 울주군 삼남면 작동리 대한고개 커브길에서 마흔네 살 김종윤 씨가 운전하던 동부여객 소속 시외버스가 거지같이 운전하던 승용차를 비켜가려다가 십여 미터 낭떠러지 아래로 굴러버리는 사고가 발생했다.
스물여덟 명이 병원과 백천병원
이 사고로 버스에 타고 있던 울주군 삼남면 보은리 외양부락 스물세 살 유지열 씨 등 스물여덟 명이 중경상을 입고 울산 동강병원과 백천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
함께 마흔네 살 김종훈 운전하던 동부여객 소속 시외버스가 번호를 알 수 없는 승용차와 비켜가다가 운전 부주의로 낭떠러지 아래로 이 사고로 버스에 발생
버스에도 롤러코스터용 안전바 장착이 시급한 듯. 세 번째 소식은 일본 도쿄에서 호돌이 가장행렬 소식이야.
일본에서 올림픽 축제 분위기를 어제 거리에 호돌이를 등장시켜 시민들의 갈채를 받았는데, 이어서 밤에는 도쿄 구장에서 요미우리와 팀 간의 야간 경기 때
도쿄에서 가장 번화한 긴자 거리에 호돌이가 등장해 도쿄 시민들로부터 갈채를 받았다. 재일교포들은 일본에서 올림픽 축제 분위기를 고조시키기 위해서 어제 긴자 거리에 호돌이를 등장시켜 시민들의 갈채를 받았는데, 이어서 밤에는 도쿄돔 구장에서 벌어진 요미우리와 히로시마 팀 간의 야간 경기 때 천이백 마리의 호돌이를 등장시켜서 관중들의 흥미를 돋구어 주었다.
등장시켜서 호돌이 행진은 앞으로 일본의 지방 놓여져 분위기를 고조시킬 계획입니다.
네 번째 소식은 첫 앨범 넉 달 만에 인기 차트에 급부상한 가수 박남정의 소식이야. 가수 박남정이 젊은 율동을 선보이며 인기를 끌고 있다. 첫 앨범은 출시 넉 달 만에 각종 차트 십 위권 내 올랐으며 아 바람이여의 주인공 이십이 세 박남정은 김완선과 함께 대한민국의 젊은 율동을 대표할 만한 가수다. 원래 이 곡은 춤에 적합치 않은 트로트풍의 노래였지만 우연히 티비에서 맛배기로 보인 춤이 의외로 큰 인기를 끈 것 같다고 한다. 춤은 어깨 너머로 배웠다는 박남정은 팔십육 년 하이아트 호텔에서 열린 전국 디스코 경연대회에서 챔피언을 따낸 후 춤만 추는 가수로 인식되는 것은 원하지 않아 순수히 노래로 승부하는 가수가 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한다. 이미 고교 시절 아마추어 가수 경연대회에서 우승했으며 엠비씨 합창단 출신이라는 배경에도 불구하고 율동만이 강조되는 것이 섭섭한 모양이다. 싱어송라이터가 꿈이라는 그는 곧 이달 말 이 집 준비에 들어가는데 자작곡도 두 곡 포함된다고 한다.
박남정 오빠 화이팅! 그 시절 뉴스. 오늘은 여기까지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